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낭만씨, 여기 제주도에도 원룸이 있으시다고 하고 듣고 왔는데
네, 잘 쫓아다니시네요.
<laughs> 소개 한번 해줄 수 있나요?
<laughs> 네, 여기 제주도에 되게 조용한 동네거든요.
네.
여기 보시면 저기 박수기정이 바로 보여요. 너무 예쁘죠?
네, 절벽이 너무 이쁜데요?
네. 그리고 여기 5분도 안 걸어가면 바다가 있어요.
네.
어제 저기서 스노클링도 했거든요.
네.
저 안에 진짜 그 줄무늬 있는 돔?
네.
이만한 것도 있고 복어도 있고 고기가 엄청 많아요.
네. 예, 거짓말.
진짜 제가 고프로가 없어서 찍질 못했는데 진짜 있어요. 요만한 돔, 복어.
네.
그리고 다른 물고기도 엄청 많고 진짜 예쁜 바다가 있어요.
네.
물도 진짜 깨끗해요.
이따 한번 보여줄 수 있나요?
네. 또 수영하러 갈 거거든요.
좋죠. 네.
저희 집 한번 가보실래요?
네.
여기예요.
야.
이 물고기 모양 있는 데가 제가 있는 곳이에요. 들어오세요.
네.
여기가 집이고
네.
정원이에요. 마당. 너무 예쁘죠?
와, 너무 이쁘네요.
여기 이렇게 화장실이 따로 밖에 있어요. 옛날 집처럼.
네.
예쁘죠?
네. 따라가 볼까요?
네. 들어오실래요?
네.
여기 이렇게 돌도 있어서 신발 여기다 벗어두면 돼요. 집안에 이런 게 있는 게 너무 예쁘지 않나요?
네.
다 창이 이렇게 통창으로 되어 있어서 앞에 바다랑 정원이 다 보여요.
네. 네.
너무 예쁘죠?
이 위에 이것도 너무 이뻐요.
맞아요. 여긴 이렇게 좌식으로 쓸 수 있는 테이블이 있고, 여기가 침실이에요. 침실이 하나 있고요. 이 방은 또 침실이에요. 이렇게 방에서 이렇게 다 보여요. 정원이.
와.
너무 예쁘죠?
네. 정말 좋네요. 이야, 이 천장.
서까래 이 지붕 너무 예쁘죠?
네.
서까래 천장.
아, 이게 서까래 천장이라고 하나요?
네. 그리고 여기는 테이블이 있고요.
네.
여기 옛날에 카페로 사용했었던 공간이라서 이렇게 카운터처럼 되어 있어요. 여기 이렇게 앉아서 일을 해도 저런 view가 보이는 거예요.
아.
너무 예쁘죠? 저기 주류 냉장고도 있고요. 마음대로 먹을 수 있어요. 여기 있는 맥주들은 동일하게 8,000원. 여기는 주방이고요. 이렇게 주방도
이야.
view가 너무 좋죠.
네.
제주도에서 느낄 수 있는 이 분위기. 이런 그릇이나 이런 것들이 충분하게 있어서 사용하기 진짜 좋더라고요. 그리고 여기서도 바로 문 열고 나가면 저기 테이블에서 아침도 먹을 수 있고 너무 좋죠.
네.
그리고 여기는 샤워실이에요. 화장실은 밖에 있는데 샤워실은 여기 안쪽에 있어요. 샤워실.
깨끗하네요.
네, 깨끗하죠? 샤워랑 세수랑 다 할 수 있어요. 어때요?
너무 좋아요.
너무 좋죠?
네.
저도 너무 좋아서 깜짝 놀랐어요. 제가 예약하긴 했지만
네. 낭만 시집이 아니에요?
<laughs> 며칠 있는 집이에요, 며칠.
아, 그쵸.
네, 며칠 저희 집이죠. 여기서 일요일까지 잘 있다가 나중에 진짜 또 오고 싶을 것 같거든요.
네.
그때 또 올게요. 그때 너무 예약이 치열하지 않았으면 좋겠네요.
네. 이상.
<laughs> 우리 너무 센 것 같아.
네.
뭐라도 걸리라는 심정으로.
네.
협박.
출발!
출발!
Beach house, beach house, beach house.
없는데?
뭔데?